이번 시간에는 한자부수 14획 중 가지런할 제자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2024년형 파자분석법이 되겠습니다. 가지런할 제자는 보면은 머리 두 갈래 아, Y자가 두 갈래 아입니다. 그 다음 칼도죠. 칼도. 반대편에도 칼도를 옆으로 반을 옮겨놨습니다. 회전을 시켜놨습니다. 이번 시간에 알아야 할 한자가 사다리 제자가 되겠습니다. 옥편에 없는 한자입니다. 한자사랑이 지정한 한자가 되겠습니다. 자, 사다리가 이렇게 되어 있죠. 사다리를 위에서 보면 두 갈래죠. 한 갈래, 두 갈래. 머리 부분이 두 갈래 되어 있죠. 나무로 만들었으니까 칼을 이용했겠죠.